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재단 서포터즈 이기 양유정입니다. 오늘은 연극을 보러 세종문화예술회관에 왔는데요. 지금 사람들이 곳곳에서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너무 기다렸던 연극이라 기대가 되고요. 오늘은 그때도 오늘이라는 연극을 보러 왔습니다.
세종문화예술회관은 조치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치원 주민이라 걸어갔지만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있어요. 공연 십오 분 전 도착. 티켓처는 비교적 붐비지 않고 바로 수령 가능했어요. 저도 약 이 분의 대기로 티켓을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본 공연은 오희식 배우님과 이시언 배우님이 출연하셨어요. 연극 내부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 관람 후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도 오늘은 역사 속에 존재하는 보통의 사람들을 겸손하고 사실적으로 그려낸 연극입니다. 네 가지의 장소와 네 가지의 시간대를 가지고 총 여덟 명의 배역이 나오는 에피소드 형식의 공연이에요. 천구백이십 년대의 광복전의 모습, 천구백사십 년대 제주도, 천구백팔십 년대의 부산, 이천이십 년대 최전방 등 총 네 가지의 배경이 나옵니다.
연극 어떠셨나요?
어, 연극 처음에 네 가지로 <laughs> 한다고 해가지고 조금 기대가 됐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아는 연예인분들 나온다고 해서 기대하면서 봤는데 너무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또 여기 조치원에서 더 많은 연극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연극 재밌게 봤습니다. 그래서 두 명의 배우가 나오는데 네 장르를 연출하거든요. 근데 그 곳곳마다 우리의 역사들을 잘 담아주셔서 너무 좋았고 배우들이 사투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신기하더라고요. 나오면서 들으니까 사람들이 제주도 방언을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 해서 제주도 방언이 이제 자막으로 또 뜻을 다 해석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참 좋았고 이시언님을 이렇게 조치원에서 볼 수 있다니 저는 조치원 주민으로서 너무 재밌는 또 연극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그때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연극으로 조치원에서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